보고 있으면 자기가 챙겼어야지.
내가 애기보다 <laughs> 여러분, 내 진짜 고발합니다. 안동섭 씨. 자기 몸만 챙기고 <laughs> 내가 그러니까 다 챙기고 그러니까 내가 늦지 당연히.
내가 소리를 보고 있었으니까 그렇지.
<laughs> 제가 보, 내가 보다가 오빠 쉬는 동안 내가 보다가 넘기고 그런 챙기니까 그렇지. 나가 같이 챙겨줘야지. 소리를 내려놓고 소리를 왜 굳이 안고 있어 애기를.
소리를 저 떨어 떨어 떨어질만 한데 올려놨으니까 그렇지.
아, 내가 간장벨트 해놨잖아. <laughs> 여러분, 날씨가 좋아요. 이래이소라 엄마 아빠 싸우는 거 아니야. 다 애정이야. <laughs> 사랑해 오빠들.
팔팔 왔다.
아, 빨리 사랑한다 하라고.
팔팔 왔다.
여러분 <laughs> 빨리 사랑한다.
어, 사랑해.
빨리 사랑한다. <laughs> 진심을 다해서.
사랑해.
<laughs> 우리 공주 외출. 아, 진짜 사진 사진. 아, 내려가잖아 이거 뭐야.
내려가는 걸 타고 내려갔다 와야 되나.
아, 그 정도? 아, 아니 아니.
다음 거 지나가면 다음.
우리 공주랑 놀러 왔어요. 이소리 얌얌. 엘리베이터가 안 와요. 소라. 까꾸. 같이 찍자, 셋이. 셋이 같이 찍자.
여민아, 사진 찍어.
까꾸. 까꾸. 아니, 아니, 오빠. 그 세로로 나 한번 영상을 찍어주라. 세로로 영상. 안녕. 소라. 소라, 이것 좀 봐줘. 소라, 이것 좀 봐줘. 소리야. 소리야. <laughs> 야. 됐다. 이제 내려자. 안솔. 소라. 까꾸. 까꾸. 까꾸, 까꾸. 소라. <laughs> 이뻐라. 이게 어디야? 놀랐지? 우리 토요일이어서 놀랐지? 아이, 이뻐라. <laughs> 하나, 둘. 좋대. <laughs> 아, 예뻐. 이 배경도 예쁘다, 랑아. 그래서 여기로 오자 했어. 잘했지. 여기 왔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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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 냄새.
<laughs>
아, 침 냄새. 아, 침 냄새.
이렇게 웃는데 안아줘야지, 그치? 설이, 우리 좀 이따 결혼식장도 가야 되는데, 그치? <laughs> 머리띠가 너무 위에 있네? 아, 설이 이제 머리카락 좀 자랐다, 그치? 설아, 도래 좀 길었으면 좋겠다. 엄마 핀 꽂고 싶어. 엄마 핀도 꽂고 머리도 묶어주고 하고 싶은데. 에이, 핀 꽂고 싶은데. 아이, 귀여워.
만나질 않으니까.
어, 나는 그런, 어, 나는 스트레스가 없어.
다들 시댁 욕하는데 만나질 않아서 욕할 게 없어?
아, 예뻐.
나.
설아, 까꿍. <laughs> 귀여워? 소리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요?
따가워서 그래.
따가워서 그래요? 이건 어때, 소라? 핑크. 핑크.
이거는 될 수가 없는데? 이렇게, 이렇게.
아, 귀여워. <laughs> 이야, 안녕.
이건 될 수가 없어.
설아, 거울 봐야지? 설아, 거울 봐야지? <laughs> 우리 같이 찍자. <laughs> 오빠가 여기 가서 사봐봐. 돌아보세요. 이, 예쁘다. <laughs> 아, 예쁘다. <laughs> 우리 소리, 아, 예쁘다. 자, 가자. 오, 멋진데. 설아! 안솔! 안솔!
엄마.
이, 가자.
엄마 봐야지, 엄마. 엄마.
엄마, 엄마, 아, 예쁘다.
엄마. 곱창기.
아, 곱창이.
아, 신기하다. 우리 소리 기분 좋아. 앞보기에서 기분 좋아. 여러 개 구경하고 좋아.
여기도 사진 찍으면 이렇게.
어떡해? 아, 거울아 거울아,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? 손주희. <laughs> 손주희였어. 정답은 손주희. 여보가 너무 예뻐.
뒤에는 막혀있어. 개봉을 했, 아, 안 했구나.
미디어 노출. 까? 이제 까? 미디어 중독. Yes. 가자, 이제 분홍색 초록색인가? 우와, 설아 무섭다. 설아 엄청 무섭다. 우와. <laughs> 됐어, 됐어. 영상이야. 우와. 와, 이건 뭘까?
고대 문자.
고대 문자구나. <laughs> 와, 저기 무서운 게 있나봐.
빨리, 빨리 대답해. 끝.
끝. 끝, 피니시. 오, 끝. 우리 덕에 수유실도 왔습니다. 편안합니다. 소리 맘마 먹자. <laughs>
맘마 먹을까?
소리 배고파? 밥 줄까? 밥 먹으러 온 거긴 해. 소리 밥 먹어야 되긴 해. <laughs> 뒤집기 시도. 뒤집으면 안 돼요. 아유, 볼 또 빨개졌어. 이게 뭐야. 정말. 좀 못 빨개 해야 돼, 랑아. 볼 빨개졌어. 먹이려는 아빠와 먹지 않으려는 아가. 과연 승자는? 적당한 합의점을 찾아 나가는 중. 먹네, 랑아.
오, 세 명, 세 명 올라가 있어.
오! 신기하네. 우와!
여기 봐.
우와.
소리랑 똑같네.
<laughs> 진짜 소리가 똑같네?
누워가지고 발, 발만 버둥버둥. 여기 거울 보는 것 같아? 잘 안 보여? 앞에 봐야지. 어, 저기. 볼, 볼. <laughs> 이런 밑에. 크게. 뭐야, 이런. 다 틀린 것 같은데? <laughs> 출력하네.